근데 내 아무무가 궁을 절대 먼저 못 쓰거든? 내가 집었다. 소리가 났죠? 야, 이거 쇼진 솔랄인데? 가자. 에이, 한 번 더 림자 가자. 오케이. 오렙을 만났네요. 하지만 저는 솔라리와 쇼진과 강력한 숲드루이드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독과 바람만 있으면 나는 어디든지 갈 수 있으니까. 아! 아! <laughs>
내가 등장할
완벽해. 야, 쯤에
방법을 가리지 않. 사막을 길들일 순 없.
아, 이번 판 말자 산 사람이 좀 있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음, 내가 운동 좋아하니까. 이 정도까지만. 이번에는 달 안 쓸게요. 아까 썼으니까. 야, 여기 빗대 너무 잘 나왔는데? 베인은 드루이드를 잡지를 못해. 그것도 나쁘진 않지. 진짜 르블랑보다 이런 게 훨씬 좋아. 이 판 그림자가 좀 많네. 그림자 같이 확 낮아지는데 갑자기? 아지르한테 한 구인수 하나 정도만 주고 육소환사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자. 이거 용발을 하나 가야 되겠는걸? 키아나를 하나 샀어야 됐나? 늦었어, 키아나 사기에는. 여기다가 일단 주고 씁시다. 마오카이한테.
악인은 없어.
육구각이 나오, 아, 육구각도 나오는데. 육구나 육소환사 둘 중에 하나 하겠다. 아, 침묵 레전드로 잘 집었네. 일성 베인한테 진다는 치욕을 경험합니다. 아, 치욕스럽다.
하지만 뭐 돈을 많이 아껴서 손해는 아니죠. 여기가 나랑 똑같은데 그림자를 가면 나랑 똑같은데 칠, 이 등이야. 그래서 부담스러워. 소라카, 요릭, 음전자? 음전자 집어서 빛? 근데 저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차피 점사당하는 건 요즘 똑같은 것 같아요. 아! 지나쳐버렸다. 아, 내 눈! 잠깐만 좀 고민해보자. 육구 할 거야? 육소환 할 거야? 근데 뒤집게 쓸 데가 없긴 해. 아, 지옥불 하나 있다. 아, 그니까 둘 다 되니까 문제다. 육구, 육소 둘 다 돼요. 육구 하면은 지옥불을 만들어야 되고요. 육소환 할 거면 빗제드를 해야 돼요. 아, 여기서 더 보면은 돈 손해가 심한데 이거 다 팔아버려야 되는데 원래. 요리개니는 팔렛 가서 찾아도 돼. 그러니까 여기랑 그림자가 겹치잖아. 그럼 그림자 메리트가 좀 떨어진단 말이야. 한 번 더 본다? 여유가 있으니까. 전기를 다 뽑았네. 여기 똑같아. 그림자 하면은 마이랑 결국 사이온이랑 말자 다 뽑아야 되고, 소환사 하려고 해도 요릭이랑 애니랑 다 뽑아야 돼요. 결국은 똑같아요.
Nope.
이거 하나는 팔게요. 이거는 그러니까 결국은 팔렛 가서 리롤해서 결정하는 건데 피가 많아서 결정은 할 수 있거든, 천천히. 은전자 남을 가능성도 높고. 솔직히 자이라가 더 문제였어. 자이라 찾기가 더 빡세. 자이라를 미리 찾아놨잖아. 한 개씩 갖고 왔잖아. 공통분모 말자는 한 마리만 나와도 그냥 한 마리로 쓸 수밖에 없어요. 용발이라서 그림자 대처도 되거든? 내가 나중에 육소환사 했다고 쳤을 때. 이제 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냥 갈게요. 근데 이것도 갈아야 돼. 아, 안 갈아도 되나? 슬큰지 하나 더 뜨면 이온 뜨면은 쟤들한테 주고 싶은데, 아지르를 구원을 뽑고 새로 뽑아야 되는데 그건 사원 손해긴 하지만 아지르 세 마리 찾기가 어려워. 근데 이렇게 뇌 쓰는 모습 너무 섹시한 것 같아.
나니?
지는 거는 감수할게요. 그러니까 오십 원을 유지하면서 팔 레벨 갈 수 있거든 나는. 킨드를 킨드는 사자. 킨드는 왜 사야 되냐면 일단 써야 돼.
생명은
그리고 이기고 베이가를 팔자. 어차피 돈은 있으니까 이거 팔아서 사원 손해라고 해도 에이치피만 아끼면은 그거 자체로 손해가 아니야. 아, 클론 만날 거였으면은 안 만들었는데. 벌써 죽은 사람 있네. 타릭도 있네요. 졌나? 와, 이겼네. 베이가 팔게요. 육지옥불은 생각이 없어요. 육지옥불 신지드? 생각 있어요.
입만 벌리면.
갑자기 솔깃한데?
이건 네 거야.
그림자.
어둠에 항복하시. 전통과 어둠에 항복하시.
스태틱이랑 서풍이 최선인가? 스태틱이랑 서풍이 최선인 것 같은데? 이거 맞아?
내 그림자 속.
아, 늦다. 아, 미안. 생각하느라 늦었어요.
이건 네 거야.
아, 근데 신지드를 내가 만들어가지고 애매해졌어 오히려. 이게 맞아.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? 아, 미안해. 아, 진짜 내가 좀, 좀 최선의 그 방향성을 생각하다 보면은 좀 늦게 넣어요. 뭐 나 생각 좀 하면 안 될까? 이거 빼고 요리 썼어야 되는데. 그래.
어머니의 친구와
싱대 빼고. 오케이, 알았어요. 아, 이거 럭스한테 용발 넣은 거
트리플 킬.
좀 아깝다. 지금 와서 하는 소리지만 조금 아깝긴 하네.
이건 네 거야.
구렙을 갑시다. 구렙에 육구, 육부로 합시다. 신비술사 못 챙기는 거 너무 아쉬운데? 소환사 중요하냐? 안 중요해. 이게 더 나아. 아, 바꿨네. 나 지옥불로 어차피 태우면 되니까 크게 상관없어. 그리고 킨드레드도 이거 딜 세요. 왜냐면은 그림자 육 그림자 아니 사 그림자 육 지옥불이라 세. 안 돼? 그리고 이게 더 낫거든? 브랜드보다? 내가 생각했을 때. 이거 브랜드 돈 아끼면은 더 전진할 수 있어. 내가 이걸로 킨드레드 힘도 더 실을 수 있고, 솔직히 킨드레드가 더 세. 안일하게 선택하지 말고 하나 팔자. 지켜 여기다 써. 레벨업하고. 요거는 아무무 띄우는 거 좋아. 근데 아무거 안 떴어. 불타면 돼. 그림자 럭스가 한 방만 때리면 죽이긴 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이길만 해요. 세나가 나, 베이가 나. 하나 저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버프가 의미가 있나? 없잖아. 세나 팔고. 지금 레벨업 하자. 육구를 바로 넣을까? 신지드 이성 아까운데. 뒷라인 띄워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앞라인 빨리 녹여서. 여기한테 들어가야 돼. 그렇지, 끝났다. 바이. 아무무 견제. 그냥 두자. 한 번만 그냥 싸우자. 아무무 견제로 사놔야 되지. 이렇게. 어차피 석궁은 계속 바꿀 거고. 근데 내 아무무가 궁을 절대 먼저 못 쓰거든? 아, 이거 무조건 럭스로 이겨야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이 막자. 아, 진짜 아무무 띄우는 게 더 나은데.
시작하겠소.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이거는 애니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와, 바꿨네. 아무무 뜨냐? 어, 이거 오히려 좋다. 오히려 좋다, 오히려 좋다. 와, 근데 원콤 당했다. 럭스가 중요해. 어, 죽었다. 게임 끝났다. 아, that's 빡겜 스파동. 가볍게 우승합니다. 평소와는 다른 느낌.